전영숙 선생님 물미역을 씻으며. 예.
네, 예, 읽겠습니다. 물미역을 씻으며 물미역을 씻는다. 푸들푸들 싱싱한 한 소쿠리 바다. 사람을 낳은 사람에게 끓여 먹이면 허한 속이 쏙쏙들이 시원하겠지.
아니, 전화 아니, 전화.
뽀얀 젖이 돌아 나오겠지. 어찌 알았을까? 생명을 쏟아낸 몸에게 먹이는 것을. 엄마의 엄마의
내가 전화할까?
아, 전화하고.
엄마의 몸도 회복시켰을 먼바다 깊은 곳의 삼당 같은 미역. 바다의 머리카락일까? 인어의 아름다움도 삼손의 힘도 머리카락에서 나왔다는데 뼈도 가시도 없는 미역을 씻는다. 금강석보다 강한 부드러움을 길러내는 바다. 절로 손가락에 힘을 빼게 한다. 물미역처럼 흐르게 한다.
네. 예, 물미역을 씻으며, 예, 이 작품 말씀해 주십시오.
아, 미안합니다. 저기, 전영 선생님, 전영숙 선생님, 예, 저 마지막 두 줄 다시 한번 읽어줄래요?
예, 선생님. 절로 손가락에, 예, 절로 손가락에 힘을 빼게 한다.
마지막 두 줄?
물미역처럼 흐르게 한다.
아, 네, 됐습니다. <laughs> 아니, 아까 내가 잘못 들어가지고, 예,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예, 정혜영입니다. 저는
네.
넷째 줄에 허한 속이 속속들이 시원하겠지. 여기 허한 속이 속속들이 채워지겠지 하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했고요.
음, 음,
엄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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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도 회복시켰을. 이거 회복이 또 한자어이기도 해서 엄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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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도 알았을.
음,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제일 끝에 두 줄이 <clears throat> 잘 내려왔는데 참, <laughs> 저는 조금 미흡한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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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제 저는 물미역처럼 흐르게 한다 이걸 빼고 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금강석보다 강한 부드러움을 길러내는 바다, 상처에 닿는 손가락처럼 힘을 빼게 한다.
음, 음.
그걸로 끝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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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예.
<laughs> 잘 읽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예.
<clears throat> 예, 다른 분.
잘 읽었고요.
네.
저는 하나 좀 물어보고 싶은데, 끝에서 사행, 금강석보다 강한 부드러움,
네. 예, 예.
이게 무슨 말인가요?
이렇게 <laughs> 가장 강한 거는 부드러움이라고, 돌도 아니고 쇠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가장 부드러운, 강한 거는 부드러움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 바다는 그런 물미역처럼 아무것도 가시도 뼈도 아무것도 없는 그런 부드러운 그걸 바다는 길러내고, 그 길러내는 거기에 어떤 생명도 살리고 이런다는 그런 의미로 썼는데 그게 왜 이해 안 되십니까?
<laughs> 자,
아니, 저는 그 이교수 선생님 그 칼질만도 하긴 한데 저는 이제 제일 야물고 강한 것의 최고의 그게 금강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작자는 부드러움의 최고의 경지를 <laughs> 아마 예, 그렇게
역설적으로 표현해 본 거다.
아니, 그게, 예, 가장 강한 게 부드러움이다.
나타낸 것 같아요. 응.
이거를 저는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 그러니까 부드러움의 최고의 경지, 그거를 야문 것의 최고의 경지는 금강석이라면 부드러움의 최고의 경지가 이제 그 바다다 하는 그런, 저는 그래 받아들였습니다.
네.
예.
이교수 선생님 어떻게? 예.
그래 내가 금강석이라고 썼으면 또 옛말 썼다고 뭐라 할 거예요.
<laughs> 그러게. 지금 심정이 어떤지 알겠습니다. 예.
이게 나이 먹는 게 이게 죄가 돼가지고.
아, 그러면은
예, 맞습니다. 어쩌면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셨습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지금?
저는 물미역을 씻
제일 다이아몬드보다 이래 해야지.
아, 또 그건 또 아니, 근데 여기서는 또 안 맞는 것 같아요. 시적인 분위기에서는. 네.
다이아몬드는 돈 냄새가 나잖아요.
아, 이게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예.
네, 네, 네.
아, 네, 황석주입니다.
아마 그 미역의 부드러움을 아마 극단적으로 표현하신다고 아주 그 대비되는 단어를 가져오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니, 그 설명을 들으니까
네, 네.
<laughs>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아, 예.
예.
네.
이장, 아, 예.
아니, 조금 전에 황석주 선생님 말씀하셨나?
아, 네. 저도 물미역을 참 뭐 자주 씻는데 좋아해서. 근데 한 번도 이 물미역을 씻으면서 나는 왜 이렇게 그냥 <laughs> 이 부드러움이라든지 뼈도 가시도 없는 게 어떻게 이렇게 들어갈까 하는 생각을 못했을까 싶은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인어의 아름다움도 삼손의 힘도 머리카락에서 나왔다는데 요게는 저는 약간 동화적인 느낌이 들어서
음.
네.
전영숙 선생님이라면 훨씬 더 딴 거 뭔가, 이건 제가 하면 요렇게도 안 되겠지만 훨씬 더 딴 뭔가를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부드러움이 우리 머리카락은 가장 어쩌면 아무것도 참 부드러운데 가장 강력한 힘을 <laughs> 삼손의 힘도 저 머리카락에서 나왔다고 했는 그 어떤 강함을 금강석에 비유하고 그 부드러움이 가장 강하다는 걸 말하려고 제가 이거를 넣었는데 혹시 뭐야 그
인어의 아름다움은 빼면 어떤가? <laughs> 아닙니다.
<laughs> 왜냐하면 또 인어를 가져온 거는 또 바다라서 내가 사실 인어의 아름다운 머리카락이 나왔다는 그건 없어요. 그냥 그건 제가 시적 상상력으로 제가 얘기한 거고, 바다의 머리카락일까가 딸려 나오니까 이런 그 뒤에 따라 붙는 것 같았습니다. 네, 한번 고민해 볼게요. 이 부분도.
그래서 저도 그 전체 흐름 속에서 인어와 삼손이 다소 좀 이질적인 역할을 하기는 한다 이런 느낌은 좀 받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저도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했는데, 이 이제 시토론에 가져와서 어떤 얘기를 들을까 싶어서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예.
네.
또 다른 분 말씀해 주십시오.
네, 이자입니다. 안 그래도 저도 <clears throat> 인어의 아름다움과 삼손의 힘 이 부분에서 그 앞에 분 하신 말씀하고 똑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저는 물미역으로 미역국을 끓이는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맨날
음,
물미역으로.
마른 미역으로만 미역을 끓여봐가지고 물미역으로.
음.
시원합니다.
예, 그리고 오늘 그거를 검색해가 찾아봤거든요.
미역국이.
네.
물미역으로도 미역국을 끓일 수 있구나. 그래서 예, 아, 예, 다음에 한번 끓여봐야 되겠다.
물미역으로 끓이면 맛있어요. 원래, 예, 생선,
그 생각을 했었고요.
이게 사족인데, 쓴 이유가 신랑이 낚시를 갔는데 고기를 안 건져오고 물미역을 건져왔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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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물미역을 이렇게 한개 건져와서 한 봉지 주면서 저한테 이제
아, 아, 음,
에이, 그거 사가 온 기다.
물미역을 아닙니다.
그.
진짜 먼 바다에서 깊은 곳에서 건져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딴 데가 놀다가 올 때 사가 와.
<laughs>
내가 그 짓을 좀 했거든.
<laughs>
가자미 넣어서 끓이면 맛있어요, 물미역에.
아, 그래요?
네.
<laughs> 다음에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요 부분을 조금 그거 해서 한 스쿨이 바다다 하고 그다음 삼행에 사람을 낳는 사람에게 끓여 먹이면 이렇게 하셨는데 사람을 낳는 사람에게라는 말이 저에게는 조금
나 사람을 사람을 낳은
아기를 낳은 사람.
나은, 나은.
낳은 사람에게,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말을 대신 다른 글을 들어가면 어떻겠나, 제 생각이 그렇게 한번 해봤고요.
네. 예.
그리고 엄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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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도 회복시켰을 이 부분이 저게 좀 너무 반복이 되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다른 표현을 좀 하실 수 있으면 좀 다르게 좀 넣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음,
이거는
전체적으로 잘 읽었습니다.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네,
근데 엄마의 엄마의 엄마에게는 제가 그렇게 쓰고 싶기도 했고, 그리고 진짜 그렇게 미역이라는 게 산모들한테 그런 역할을 했으니까 당대만 아니고 옛날에 할머니도 그의 할머니도 분명히 그랬을 것 같은 그 의미로 썼는데, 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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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잘 읽었습니다.
네.
음.
저도 그 전영숙 선생이 물미역을 씻으며 하는 그 제목이 올라왔을 때 아직 시 내용은 안 읽어보고 저도 이제 자꾸 그냥 오니까 미안해가 시를 한번 좀 <laughs> 써보고 싶다 싶은데 잘 안 됐거든요. 그런데 물미역을 씻으며 하는 제목을 보면서 아, 이런 물미역을 씻으면 또 시가 이렇게 되는데 그 핑계를 대는구나, 저 자신을 꾸짖었어요. 예. 그래서 잘 읽었고요.
맞아요. 네.
특히 푸들푸들 싱싱한 한 소쿠리 바다라든지 금강석보다 강한 부드러움 이런 표현은 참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영숙 씨한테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사람을 낳은 사람에게 끓여 먹이면 허한 속이 속속들이 시원하겠지, 뽀얀 젖이 돌아 나오겠지.
네. 네.
이거는 너무 잘 아는 이야기인데 영숙 씨 같은 고수가 여기 이렇게 시에 이걸 쓴 이유가 무엇일까 조금 궁금했습니다. 예.
네. 지금 저는 사실은 물미역을 이걸 씻으면서 이게 미역국을 끓이면서 미역에 대해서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참 이 미역이 하는 역할이 산모들한테 굉장히 많은 역할을 했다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물미역 하면 이거랑 이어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 때문에 저는 이거를 아주 이 시에 그게 핵심이 된다고 <laughs> 생각하고 썼어요.
아, 예.
아.
그래서 사람을 낳은 사람에게 사람들은 이 미역국을 먹이는 그게 저는 참 오래전부터 그렇게 했던 게, 아, 이 미역의 역할이 이런 거였구나 하면서 그래서 그 부드러움이 정말 강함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예.
아, 그게
예, 박경화입니다.
네네네.
예, 잘 읽었고요.
네.
우리 그 물빛 회원이었던 이도원 씨 소설가가 이 물미역 작업을 하는 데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고 돈을 벌고 하면서 물미역을 가끔씩 저한테도 좀 주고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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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거기를 소재로 소설도 쓰고 해서 저는 도원 씨가 생각이 났고요.
음, 음, 네, 네.
그런데 아까 정정지 여사님도 말씀하셨듯이 사람을 낳은 사람에게서부터 또 생명을 쏟아낸 몸, 엄마의 엄마 이런 것들은 하나로 묶을 수 있다면 충분히 하나로 좀 함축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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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같은 말이 반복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렇게 해서 첫 행에 물미역을 씻는다. 이게 제목이 물미역을 씻는다니까 없이 바로 이 몇 행이나 되는 걸 하나로 묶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음, 음, 네, 네, 음,
네, 그리고 바다의 머리카락일까, 뭐 인어의 아름다움도 삼손의 힘도 머리카락에서 나왔던데 이 세 행은 세 개의 행은 없어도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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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에서는 끓여 먹이고 시원하겠지 했는데 갑자기 머리카락이 나오니까 머리카락을 먹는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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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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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laughs> 저라도 그렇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까 동화적인 느낌도 오지만 굳이 여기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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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를 넣지 않아도 다른 어떤 표현을 끌어올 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늘 바다에서 뭐 그 취미생활을 해서 뭘 가져오시는 남편분이 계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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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 세계의 행운 다 빼도 더 좋은 시를 만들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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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맙습니다.
잘 읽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분 계실까요? 참 생각나는 것이 지난번인가 그 제목을 앞에다 넣었더니만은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혼났던 기억이 새롭습니다.
아, 꼭 그렇지는 않죠. 시의 어떤 흐름을 보면서 그게 있으면 더 좋을 때도 있고, 예, 그런 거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한결같이 적용이 되는 거는 아니죠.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 이규수 선생님의 어떤 그 한자어라든지 이런 것도 그 시 속에 어떤 완성도가 있게 들어간다 이러면 그 단어와 단어도 서로 궁합이 있잖아요. 시에서는. 예, 그런 게 잘 매치가 되면 뭐 고루하다 뭐 이런 생각을 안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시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선생님 잘 알겠습니다.
<laughs>
또 다른 분, 예.
<laughs> 네.
<laughs> 말씀 안 하신 분 계시나? 참, 저기 침묵 선생님.
아, 네네.
이제 침묵을 깨시고 나오시죠.
<laughs> 네.
지금 후반전입니다. 예.
네. 저는요, 금강석보다 강한 부드러움, 이거를, 요 구절을 진짜 너무 막 강하게 받아들였어요. 느낌이 들었어요. 우린 보통 저 같으면은 금강석 하면 단단하고 막 이런 거에 비유했을 텐데, 그 뒤에 부드러움에 비유했는 것, 아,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저는 물미역을 씻으면서 자기, 그게 뭐야, 서강님의 손녀를 볼 때, <laughs> 그 며느리 분한테 이렇게 끓여주면서 시를 썼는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 <laughs> 잘 읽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좀 더 듣고 싶지만 또 시간이 좀 제한이 있어서 스승님께 넘기겠습니다.
네.
예. 예. 전영 선생님 참 아주 좋은 시 쓰셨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아, 근데 목소리, 제가 말하는 거 들립니까?
잘 들립니다. 예.
제가,
잘 안 들려요, 선생님. 크게 해주세요.
지금 내가 뭐라, 목이, 아니, 감기 목소리이기 때문에, 어,
목이 아프셔요? 아, 예, 그러면 조그맣게 하셔요.
<laughs> 내가 듣기에도,
아, 잘 들립니다.
<laughs> 예,
내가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릴 때 이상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빨리 나으세요.
됐어요. 물미역, 그 물미역이란, 나도 물미역 보긴 많이 봤죠. 우선 감각적으로 그 미끄럽고 부드럽고 아주 그러면서도 감각이, 촉감이 아주 강렬하다 그럴까? 느낌이 진하게 남는다 그럴까? 그런, 그, 뭐랄까, 대상 사물이죠. 네, 물미역을 씻으면서 상상하면서 이제 읽게 됩니다. 근데 부들부들 싱싱한 한 소쿠리 바다, 이게 참 뛰어난, 와, 이건 대단한 구절이다. 이렇게 생각, 거기 물미역 씻는다, 부들부들 싱싱한 한 소쿠리 바다, 이게 여기서, 아, 진짜, 거기 시가 있구나. 이게 시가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을 낳은 사람에게 끓여 먹이던 화환속이 시원하겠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을 낳은 사람에게 끓여 먹이던. 그러니까 산모이 끓여 먹이면 화환속이 쑥쑥들이 시원하겠지. 그거는 뻔한 소리예요.
그래서 산모에게 끓여 먹이면 허한 속이 속속들이 시원하겠지. 이렇게 쓰면 시가 안 됩니다. 그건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사람을 낳은 사람에게 이거거든요. 그 예수가 자기를 인자, son of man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렇죠? 사람의 아들 이렇게 표현할 때 아주 특별한 느낌을 줍니다. 사람을 낳은 사람에게 끓여 먹이기 때문에 이 시에 나오는 소재, 물미역이 물미역이 되는, 진짜 그 뭐가 되는 거죠.
맞아요, 선생님.
만약에 갖다가 이제 아기를 낳은 산모에게 끓여 먹이면 허한 속이 속속들이 시원하겠지. 이걸 벗어났기 때문에 이 시가 여기서 아주 참 잘 살아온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쭉 내려가면서 여기 바다 깊은 곳에 삼단 같은 미역, 그래서 삼단 같은 미역. 이거 읽을 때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옛날에 뭡니까, 한평색 씨는 칠같이 검은 머리가, 내가 옛날에 줄줄 외웠는데 이걸 갖다가
네.
한평색 씨는 칠같이 검은 머리가 삼단처럼 사뭇 수영처럼 길다란다. 아버지하고 뭐 할머니하고 그 얘기하는 거, 그게 뭐 그 상상한 게 있어요. 신석정 시죠, 유명한 거, 그렇죠? 네, 3단 그러면 머리카락이 상상이 됩니다. 또 미역이 그 미역은 좀 다른데 김 같은 거 있잖아요. 바다에서 채취하는 거 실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건 머리카락 이미지하고도 좀 통하긴 통하는데 미역은 조금 덜 그런 것 같긴 해요. 하여튼 그런 느낌이 좀 있었고, 근데 저는 여러분이 가장 칭찬했던 구절, 나도 읽으면서 상당히 참 좋다고 생각했지만 지금까지도 나 같으면 고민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금강석처럼 강한 부드러움, 굉장히 찬탄하고 다 그러셨는데 나중에 처음 읽을 때 의미상으로 뜻으로 보면 굉장한 구절입니다. 그렇지만 금강석 그럴 때 우리 생각오는 것은 반짝반짝 빛나는 것, 광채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이아몬드 그 비싼 그 빛나는 그 반짝이는 광채하고 그 다음에 저 유리도 자르는 그 유리칼 만드는 그 뭡니까 다이아몬드니까 굉장히 단단함 이런 거죠. 근데 그걸 갖다가 부드러움하고 결합시켰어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그 옛날에 읽었던 소설 중에 앙티로망, 프랑스의 젊은 작가들이 2차 대전 끝나가지고 그 소설 운동할 때 했던 그 반소설 운동이 있어요.
네.
그게 그 앙티로망, 거기에 관한 소설을 읽다 보면은 그 석탄 있잖아요. 석탄, 까만 석탄에다 뭐 눈처럼 하얀 석탄이 되든가 나중에 쭉 묘사하면 그렇게 돼버려요. 반대로 하는 게 있거든요. 이제 우리들의 그 머릿속에 들어있는 선입견이라든가 이걸 완전히 바꿔버리는 건데, 바꿔버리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냥 처음부터 나온 게 아니라 탁탁탁 단계적으로. 그래서 금강석보다 강한 부드러움, 이게 상당히 충격을 주고 상당히 좋은 말인데, 상당히 참 아깝고 그런데 나는 여기에 좀 뭡니까, 고민이, 나 같은 고민합니다. 금강석이 주는 1차적인 이미지가 반짝이고 단단하고 이거거든요. 근데 금방 나온 게 부드러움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빨처럼 부드러운 입술, 이건 의미상으로 되죠. 이빨이 없으면 입술로 먹어라 그런 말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그건 1차, 2차, 3차 지난 다음에 의미상으로 그 다음 것을 잘 먹는다, 다른 것을 뭡니까, 보충하기 위한 그 입술이 나온 거거든요. 이빨 대신에. 그렇다면 이것도 금강석에서 금방 강한 부드러움, 금강석보다 강한 부드러움, 이건 비유해서 그 수사법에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나. 시에서는 이게 못할 게 없습니다. 이것도 시는 충분히 되고 아마 어떤 평론가들은 이 구절을 굉장히 좋게 아주 좋다고 표현을 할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취향이 따라 다르니까 나 같은 그 감각의 취향으로는 좀 고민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그대로 잘 읽었습니다. 아까 그 서두에 조금 말씀드렸지만 사람을 낳은 사람에게 끓여 먹이면 속 시원하게 지금 물미역 그 인간에 대한 참 전체적인 그런 것들이 이게 참 가정 빨래를 한다든가 걸레질을 한다든가 밥을 짓는다든가 국을 끓인다든가 이런 일상적인 이런 데서 그 아주 사소한 일상에서 삶의 어떤 중요한 그런 걸 건져 올리는 집어내는 그런 시인의 눈, 이런 게 상당히 참 돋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읽었습니다.
네.